블랙리스트에 대해서 추궁을 하자 조윤선 장관 그런 게 있었다는 건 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하지만 그건 최순실 게이트가 터진 뒤에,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실물이 나오고 나서 온 국민이 다 알게 됐을 때서야 나도 안 거다. 여기까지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끝끝내 나는 블랙리스트 작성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부인을 해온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특검에서 자백을 했답니다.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지시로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 이렇게요. 예, 오늘 아침 CBS의 단독 보도입니다. CBS 특별취재팀 김현지 기자 연결을 해보죠. 김현지 기자 나와 있습니까?
아, 네. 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변인 진술이 아니라 조윤선 장관 본인의 진술을 특검이 확보한 겁니까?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이 특검팀이 조윤선 장관으로부터 자백에 가까운 진술을 받아낸 걸로 취재 결과 확인이 됐습니다.
뭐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청와대 정무수석 시절에 김기춘 비서실장이 블랙리스트를 작성하라고 시켰고 난 그래서 그 지시 따랐을 뿐이다.
예.
이렇게 진술을 했다는 건데요.
예.
이 김기춘 실장 하면 다 아시다시피 청와대 2인자, 대통령의 그림자, 왕 실장, 이 별명만 해도 카리스마가 엄청납니다.
그렇죠.
나이 차이도 거의 아버지 뻘이거든요.
예.
이런 왕 실장이 시켰는데 내가 말 안 들을 수 있겠냐, 어쩔 수 없었다는 식으로 실토한 걸로 보입니다.
어허. 근데 그동안은 검찰 조사든 청문회든 언론과의 뭐 인터뷰에서든 완전히 모르쇠 아니었습니까?
예, 완전히 잡아뗐죠. 본 적도 없고 그런 거 없었고 무조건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다 지난 9일이죠. 청문회에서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 18번 질문 끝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다면서 일부 인정하는 태도를 보였거든요.
아니, 있었던 것 같다라고 했지만 그것도 새해 들어서 알았다 그랬고 온 국민이 다 알았을 때 그때야 나도 알았다 이거 아니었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또 이 사흘 전에 특검에 조윤선 장관이 출석했어요.
예.
이때도 기자들이 블랙리스트 있냐, 아직도 모르냐 질문이 쏟아졌지만 조 장관은 다시 예전처럼 부인하는 태도를 보이다 딱 한마디 남겼습니다.
뭐라고요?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21시간 동안 조사받으면서 결국 본인이 진실을 밝힌 셈이 됐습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군요. 아니, 어떻게 모르쇠로 일관하던, 정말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일관하던 조윤선 장관의 입이 풀린 걸까요?
이 조윤선 하면 여대생이 닮고 싶은 워너비 우먼 이런 데에 늘 꼽혔던 인물이에요.
예, 예.
스펙 화려합니다. 서울대 외교학과 나와서 콜롬비아 로스쿨에 사시도 붙고요. 국내 최대 로펌 변호사를 하다가 한나라당 대변인도 했어요.
그렇죠.
이 중에 하나 하기도 힘든데 다 했습니다.
<laughs> 예.
외모도 훌륭하고 또 남편은 스타 변호사고요.
예, 예.
박근혜 정권에서도 여가부 장관하고 정무수석에 지금 문체부 장관입니다.
예.
이렇게 승승장구하면서 일명 박근혜 여자로 불렸죠. 그러다 지금 하루아침에 국정농단 핵심인 박근혜 대통령과 공범이 됐습니다.
그렇죠.
쇠고랑 찰 위기에 놓인 거죠. 아마 머릿속이 정말 복잡할 겁니다.
이런 심경이 결국 청문회에서 드러났는데 이 이용주 장관의 집요한 질문 끝에 결국 인정을 한 거잖아요.
예. 이용주 의원.
일부지만요.
예, 예.
이게 결국 흔들린 거고 이걸 특검에서 또 절대 놓치지 않은 겁니다.
아, 심리적으로 흔들렸군요.
우병우 전 예, 그렇죠.
심리적으로. 사실 이용주 의원이 18번 물을 때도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걸 내가 느끼고 계속 물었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네.
이용주 의원이.
아, 네네, 그렇죠. 이게 우병우 전 수석이나 김기춘 전 실장에게는 없던 그 빈틈이 조 장관한테는 결국 보인 거고 이걸 특검이 캐치를 했고 그래서 조사에서 집중 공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에서도. 예. 그렇군요.
본인의 명예나 자존심 또 가족 이 모든 게 한순간에 날아갈 것이라는 우려와 압박을 느껴서 나는 시켜서 했을 뿐이다.
예. 아.
이제 이 책임을 모면하려는 그 카드로 김기춘 실장에게 공을 넘긴 게 아니냐 그런 분석입니다.
자, 그렇군요. 여러분, 조윤선 장관이 자백을 했답니다. 특검에서 자백을 했답니다. 김기춘이 시켜서 나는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것뿐이다. 이렇게 이 사실을 오늘 아침에 단독 보도한 김현지 기자 먼저 연결해봤습니다. 김현지 기자 수고.